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옛날 옛날 어느 왕국이 있었습니다. 그 왕국에는 백설공주라는 행복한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인 왕은 새로운 왕비를 맞았습니다. 그 왕비에게는 거울이 있었는데요. 왕비는 밤마다 거울에게 물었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거울은 대답했습니다. 세상에서 왕비마마가 제일 이쁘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동네 로봇연구소 코너의 김원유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있는 노트북을 이용해서 인공지능 챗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채팅을 하면 로봇이 거기에 맞는 음성과 답을 해주는 것인데, 이름하여 제목은 나에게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거울입니다. 이렇게 말해서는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앞에 들었던 동화 이야기처럼 이제 내가 여기 채팅창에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라고 물어보면 여기 있는 노트북이 아부를 하면서 김원유 선생님이 제일 잘생겼습니다 라고 대답해주는 그런 로봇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건 재미로 만들어 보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 즐겁게 선생님과 함께 오늘도 출발! 네이버에서 지난 시간과 같이 스크래치 3.0을 검색합니다. 동작인식 게임 만들기에서도 비슷한 루트로 들어갔죠. 첫 번째 링크에서 스크래치를 클릭하고 만들기 메뉴를 클릭해서 스크래치 화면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 블록을 추가해 줘야 되는데요. 여기 왼쪽 하단에 확장 기능 추가기를 눌러서 텍스트 음성 변환 블록을 추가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 있는 내용을 한번 볼게요. 만약에 깃발을 클릭했을 때 여기 있는 노트북이 말을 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저 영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캐릭터도 무슨 말을 하는지 여기 해서 남아 있을 수 있도록 여기 있는 내용을 말하기 블록을 넣고 컨트롤 C로 여기 복사를 해서 대화 내용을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깃발 한번 클릭해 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하죠. 자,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라고 했으니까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특정한 동작이 일어나야 되겠죠. 자, 여기서 무엇을 할 거냐면 여기 계속 질문을 반복하기 위해서 무한 반복하기를 하고요. 자, 여기 있는 블록을 가지고 말하기 블록으로 다시 한번 가서 이제 여기서 대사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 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묻고 뭔가 대답을 기다리도록 이제 하는 겁니다. 이 묻고 기다리기 블록을 쓰면 만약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여기 있는 고양이 밑에 채팅 입력창이 생기도록 하는 블록이 바로 여기 있는 묻고 기다리기 블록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한번 깃발모양을 눌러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자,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솔직하게. 근데 지금 여기에다가 뭐 누가 제일 잘생겼니? 물어봐 쳐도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다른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은. 그래서 이게 원하는 대답이 지금 들어오지 않으니까 여기다가 대답의 경우를 한번 얘기를 해보죠. 만약에 감지에서 들어온 대답이 만약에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게 만약이겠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라고 물어본다면, 자, 얘가 먼저 무슨 질문을 했는지 알 수 있도록 여기 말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대답을 제가 입력한 게 맞는지 대답을 말해주고요. 자, 여기 요걸 한번 붙여보면은 안에 무한반복하기 안쪽으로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자, 여기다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을 뭔가 해줘야겠죠. 자, 뭐라고 대답을 해주느냐면, 얘가 아부하는 챗봇이니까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은 바로 당신 원유 선생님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되게 부끄럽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여기 옆에 멘트도 말할 수 있도록, 옆에 있는 고양이가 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남겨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그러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라고 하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니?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은 바로 당신 원유 선생님입니다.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네, 아주 제가 듣기 좋은 얘기를 해주는 제가 만든 챗봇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대답 만약 버튼 위에 복사를 해서 다른 대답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뭐 공주는 어디 있니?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물어본다면은 집에 있습니다. 예, 집에 있습니다. 네, 선생님도 와이프가 있으니까 공주는 어디 있니 물어보면 집에 있다고 대답하는 그런 로봇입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말만 하는 마법의 거울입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자, 이번엔 제가 물음표를 붙였는데 이 물음표까지 정확하게 질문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공주는 어디 있니 하고, 이번엔 물음표를 썼으니까 물음표를 똑같이 붙여야겠죠. 이렇게 물어보면,
공주는 어딨니? 집에 있습니다. 궁금한 것을 말씀하시면 무엇이든 솔직하게 말씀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해 놓은 대답을 얘기하게 하는 챗봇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코딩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 어떤 대답을 넣느냐에 따라 다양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 챗봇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었던 그런 대답을 듣고 싶었던 내용으로 꼭 한번 챗봇 만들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재미있으셨나요? 지난 시간에 이어 스크래치로 재미있는 챗봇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